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비수기에 새롭게 들어온 콜라보 이벤트들을 예상해보는 시간입니다. 원래 10월, 11월은 고난의 행군이 팩트였지만 여러가지 이벤트가 생각보다 볼륨있게 준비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플래티넘 사과는 한번 드셔보셨나요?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뽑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무조건 손해막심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매포로 조용히 바꿔서 뽑기를 하게 되는데요. 카르마 200제 20성 주문서가 약 190억 매소 정도이고 카르마 250제 18성 주문서가 60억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뽑기를 해서 당첨만 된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과 뽑기가 문제인 것은 확률이 엄청 낮다는 것입니다. 가끔 복권을 몇천 원씩 사더라도 당첨이 되지 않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과는 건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4억 매소에서 대충 1억 3천 정도 4배 쿠폰으로 선빵해서 손해가 메꿔지는 것을 보면 그냥 가끔 기운이 좋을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영진 분들의 사과 전략이 확실히 통했습니다. 가차를 싫어하는 게임 유저들은 없기 때문에 조금만 더 이펙트를 재밌게 만들면 더 흥하지 않을까 합니다. 사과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메이플 포인트의 가격도 정상화가 된 것 같기 때문에 여러모로 스마트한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갸차가 통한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 뭔가 허용 가능한 가차 BM이 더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하는 템들은 250제 18성 카르마 주문서입니다. 지금처럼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많이 주고 직작을 권장하는 방식으로 들어간다면 스타포스 주문서로 스타포스를 끝내는 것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에테르넬 장비 템셋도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사실 스타포스가 도파민은 좋지만 파괴되면 외생 탈출 1번지이기 때문에 지난번 알파벳 이벤트에서 200제 스타포스 주문서가 그렇게 인기가 좋았던 것이었습니다. 에테르넬 노작값이 점점 저렴해져서 에테르넬 장비 템 세팅도 어느 정도 고민해 볼 만합니다. 에테르넬 세트가 세트 효과가 좋기 때문에 가성비만 챙길 수 있다면 18성 에테르넬 장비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템셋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 만족인데 최상위의 장비로 템 세팅을 하시면 장비창을 여는 것이 즐거워지기 때문에 그런 감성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물론 레전급은 기존의 루타비스 22성에 비해서 매물이 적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걸립니다. 하지만 점차적으로 가격 경쟁력이 생길 정도로 매물이 많이 생기면 에테르넬 18성 템 세팅이 감성도 챙기고 스펙도 챙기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에테르넬 노작값을 20억으로 보고 스타포스 18성 시뮬레이션을 샤이닝 스타포스 때 돌리면 기대값이 대략 44억 매소 정도로 나오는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기대값은 기대되는 가격이라서 한번 삐끗하면 100억 메소가 우습게 됩니다. 그래서 250제 스타포스 주문서가 이렇게 팔리는 것입니다. 스타포스는 천장이 없기 때문에 에테르넬 18성 템 세팅은 아직까지는 가성비라고는 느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감성을 챙기면서 대충 직작까지 같이 해주실 분들은 18성 주문서도 한번 고려해 볼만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사과는 명절에만 가끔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추석 이벤트가 없었습니다. 그 대신에 방학 이벤트를 길게 가면서 호흡이 긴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미쳐서 뭔가 시간 개념이 무너지고 있지만 벌써 10월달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10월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이벤트 가뭄이었는데요. 신창섭의 해법은 콜라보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쇼케이스에 힘을 빼면서 뭔가 콜라보의 힘을 잔뜩 준 것 같습니다. 쇼케이스에서 신창섭 디렉터님이 누구나 알 수 있는 유명한 IP와 콜라보를 지속적으로 하고 싶은 뉘앙스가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 콜라보가 제대로 되면 생각보다 자주 이런 이벤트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넥슨의 인기 게임인 데이브 더 다이브 콜라보가 10월에 찾아옵니다. 메이플이 생각보다 다른 게임으로 표현만 잘 되면 도트적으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여러가지 IP들이 구현이 될지 궁금합니다. 플레이어블 컨텐츠로 이식을 제대로 하실 것 같은 쇼케이스 발언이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재밌는 10월이 될 것 같습니다. 보상도 콜라보 이벤트이니만큼 적어도 21주년 마이너급으로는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벤트입니다. 하지만 무자본 뉴비분들이라면 가장 기다리고 있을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동안 무수한 떡밥만 있었던 데슬 데벤저의 고향인 마스테리아가 제대로 된 컨텐츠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메이플에서는 자주 등장하지 않는 마족이라는 판타지적인 스토리가 오랜만에 들어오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학수고대하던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무자본의 꽃이었던 우르스를 대체할 컨텐츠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다음번 태섭 라이브 방송이 어느 때보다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나온 에픽 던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쉬운 난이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우르스처럼 대충 한 번씩 치고 빠지면 되는 수준의 난이도는 아닐 것 같다는 개인적인 예상이 됩니다. 메소나 메소에 준하는 강화 수단을 제공하는 컨텐츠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메소를 공급하는 컨텐츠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소가 아니라 스타포스 주문서나 아니면 큐브 같은 것으로 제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메소를 게임 내에 푸는 것을 신중하게 하는 운영진이기 때문에 다음 달까지 메이플 포인트 및 경제 사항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다면 메소로 지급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3개월 전에 나왔던 라이브 내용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라서 우르스는 맞는데 다음 달까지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가 되더라도 무자본 뉴비분들은 육성할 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탄지로를 여기서 만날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메이플은 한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국적으로 서비스가 되고 있는 글로벌 IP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콜라보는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처음 느낀 첫 인상은 이렇게 잘하면서 왜 그동안은 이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었습니다. 생각보다 메이플적으로 표현이 잘 되었기 때문에 어서 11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메이플에서 10월 30일까지 진행되고 바로 한국으로 직수입되는 최초의 콜라보 이벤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12월에 사기 애니메이션 소식이 공개 예정이라서 11월에 즐기면서 귀멸의 칼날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는 탄지로를 육성하는 이벤트입니다. 탄지로의 물의 호흡부터 히노카미 카구라까지 구현이 잘 되었기 때문에 육성하는 재미는 확실히 있을 예정입니다. 예전에 핑크빈 예티 이벤트를 하셨던 분이라면 어떤 이벤트인지 대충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이노스케와 제니츠는 이벤트 사냥 스킬로 출연하기 때문에 탄지로만 키울 수 있어서 아쉬웠던 기분을 잠시 떨쳐낼 수 있습니다. 제니츠의 병력일섬은 탄지로의 광역 스킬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탄지로의 성장을 도와주는 이벤트부터 보스 격파 시에도 뭔가 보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 메이플 기준이라서 한국으로 들어오면 보상 같은 것이 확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보상은 초성비부터 이벤트링 전용 레전 잠재 주문서 그리고 카르마 유니크 잠재 주문서가 보입니다. 일본 메이플은 보상이 조금 짠 편이라고 하니까 한국으로 올 때는 보상이 버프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덜 줄 수는 없을 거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미니게임도 귀멸의 칼날을 아시는 분들은 전부 아는 귀살대의 훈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표주박 불기부터 카나오의 동전까지 만화에서 나왔던 훈련 방식이 그대로 미니게임으로 재현되었기 때문에 귀멸의 칼날 팬분들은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특히 표주박 이벤트 참여 시 의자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벤트 보스도 보이기 때문에 11월이 계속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추석 이벤트가 없었고 티켓도 팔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 갔나 했지만 아마도 콜라보 때 풀려고 그랬나 봅니다. 우선 귀멸의 칼날의 메인 캐릭터의 코디템부터 의자가 판매될 예정입니다. 아마도 한국에 오면 패키지로 팔지 않을까 합니다. 시그너스 패키지처럼 대충 칭호를 넣으면 어느 정도 가격대인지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노스케를 제외한 탄지로, 네즈코, 제니츠는 자석 펫으로 등장합니다. 또한 티켓으로는 귀멸의 칼날 메인 캐릭터들의 안드로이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즈코 안드로이드는 기본 이벤트 보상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퀄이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벌써부터 듀블 코디러 분들이 군침을 흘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코디가 캐릭터에 어울릴 것 같나요? 오늘은 11월까지 이벤트들을 대략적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